정치부장 김재호 목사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해야지. 빨리 연장을 누가 해줘야지. 왜 자꾸? 자 시간 연장. 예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예제채합니까예 감사합니다. 예 감은 이해하십시오. 예예 예, 우리 정치부로 올라온. 보고 안건을 보고하기 전에, 먼저 좀 말씀을 드릴 것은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우리 정치부 전체 모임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총회 전에 우리 임원회에서 공천위원회에 우리 정치부 명단을 미리 받았고 또 정치부 전체 모임을 가지도록 정식으로 임원회에서 허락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 9월 17일 전체 회의에서 이 안을 미리 예, 한번 다 검토를 하고 오늘 정치부 서기 대신은 우리 한기영 목사님께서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회장님 유임물 나눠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어떻게 할까요? 예, 빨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나눠주셨습니까? 우리 35점 35 거점교에서 속히 나눠 주시기 바랍니다. 보셔야 되니까요. 네. 예. 그러면은 이 시간에 정치부 서기 되시는 한기영 목사님께서 어, 정치 보고를 하겠습니다. 예. 저희 정치부에 도무한 안건이 345건입니다. 빨리 하겠습니다. 시간 전략상 헌은 의회를 생략한 걸 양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기구 개편 및 신선 관련 교회 생태경 관련 52번에서 63번 교회 세움 위원의 설치 헌액권은 명칭 변경 및 위원 구성은 총회 임원에 맡겨 시행함이 가한 줄 아우며 예. 허락입니 125번에서 126번 헌법 총회 헌법위원회 설치해 헌화권은 명칭을 헌법자문위원회로 하고, 이원의 인원과 이원선정은 총회 임원에 맞게 시행함이 가한 줄 아우며, 대회제 시행 관련 1번에서 3번입니다. 총회대회제 실시에 관한 헌의권은 기각함이 가한 줄 아우며, 정년 관련입니다. 4번에서 8번, 교회 직원 정년제 헌법대로 시행에 대한 연장 헌화권은 정년연구위원회 본회 처리함이 가한 줄 아우며, 9번, 현도의 구성응 조건이 20일 당회를 18 당회로 하양건은 기각감이 가한 줄 아우며 허락입니다. 10번입니다. 은퇴하거나 임하는 단임 목사가 추천할 경우 부목사가 바로 단임 목사직을 승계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건은제 104회 총회 계리대로 함이 가한 줄 아우며 허락입니다. 예. 예. 아. 그렇게 해도 됩니까? 어디, 법률 자문위원 어때요? 이게. 저, 총회장님. 예. 유인물 중에. 예. 지금 조금 아침에 우리 또 임원에서 변경된. 예. 를 들면은 WEA 문제. 예. 유인물에는 104회 결의도를 했지만은 변경된 것만 여기서 보고를 드리고. 그런. 예. 예. 규칙이나 변경된 것만 보고를 하고 유인물대로 받아. 자 받아주시죠. 그렇게 허락가시겠습니까 예, 예. 그럼 그렇게 하시죠. 예, 예. 유인물이 다 있으니까요. 예, 137번 오늘 현장에서 수정한 겁니다. WEA 교류 금지 헌의끈은총신대학교로 보내 처리함이 가는 줄 아우며. 네. W.E.A. 문제를 총신 대학으로만 보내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신학적인 문제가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W.E.A.에 대해서 우리가 여론에 지금 핸드폰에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W.E.A.가 어떤 것인지를 모르는 분들 참 많아요. 이게 그러니까 연구 위원회를 구성해서 충분히 연구하고 그리고 한1년 동안 공책에도 좀 하고 토론에도 하고. 그렇게 해서 106회 때 보고하는 것이 좋지, 신학, 그, 총신 대학으로 보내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잠깐만요. 여기에 WEA 문제는, 어, 기왕 나왔으니까, 저기, 예, 송정중앙교에서, 어, 대기하고 계시는 나학수 목사님 한번 발언 드리겠습니다. 발언 듣고 결정하시죠. 잠깐만요. 예. 네. 나학수 목사님, 송정정원께 안 나옵니까? 예. 네. 예. 지난해 에, 104회 총회 시에 WEA와 교류금지가 아, 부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에, 다시금 1년 만에 같은 내용의 허니안이 올라온 이유는 아마도 한국교회를 종교다운주의와 혼합주의의 쓰나미로부터 지켜내야 되겠다는 진리사수의 시급성 때문일 것입니다. WEA의 가장 큰 문제점은 포용주의이고, 그리고 비성경적인 신학사상을 가지고 있고, 신앙과 행위에 있어서 이중적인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세계보금주의 연맹하면 그 표면적인 이름만 보고, 보금주의, 그거 좋은 거 아니야? 하면서 WEA의 문제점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년 회기 안에 총회 임원의 주관으로 공청회를 열어서 한국 교회의 w e a 의 문제점에 대해서 바르게 알려서 목회자나 성도들이 미혹의 덫에 걸리지 않도록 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WCC와 로마 카톨릭과의 일치 사업에 주력을 하고 싶다고 했던 WEA의 회장을 역임했던 그 김모 목사님이 지난 9월 10일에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합동총회가 지속적으로 WEA와 교류해 달라고, 어, 촉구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만일 이 안건을 합동총회가 기각을 한다면 로마 카톨릭과 WCC를 손잡고 허용주의의 넓은 길을 가고 있는 그분들은 기뻐하겠지만 우리 주님과 종교 혼합과 허용주의를 싫어하는 하나님의 종들과 그리고 목회자들에게 생명의 좁은 길로 인도해 주기를 원하는 성도들은 매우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WEA 연구 위원을 선정을 해서 1년 동안 연구한 후에 행 6회 청회 때 보고를 하도록 하고 연구위원 선정은 총회 임원회의 일임을 하기로 동의를 합니다. 예, 잠깐만요. 저기 부산에 박성규 목사님이 대기 중입니다. 대기 중이니까 예. 아니면 제가 다음에 드리겠습니다. 자, 박성규 목사는 부전교회 나오시죠. 예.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WEA 문제는. 어, 지금 결론적으로 어, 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대신 위원 구성에 있어서 균형 있는 구성이 될수 있도록 하셔서 총회가 어, 어, 깊이 있는 연구를 통해서 총회의 네. 신학적 네. 방향이기 때문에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박성희 목사님, 박수 한번 좀 하십시다. 네. 아주 그냥 작년하고 너무 달라졌습니다. 자, 우리 한 번만 드려요. 신학부장님이시니까. 신학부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예, 신학부장 황현우 신현철 목사입니다. 총의 신학 문제는 신학부가 다뤄야 합니다. 이것이 기본입니다. 특별위원회를 선정해서 할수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특별위원회 선정하는 일도 신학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신학부가 상비부로 존재하는 이유는 교단의 신학의 정체성을 지키는 일입니다. 조금 전에 이제 WEA와 관련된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어느 누구가 어느 누구가 카톨릭과 연대하는 것을 좋아겠으며, 하 WCC와 연대하는 걸 좋아겠고 하 포용주의를 누가 추구하겠습니까? 누가 추구하겠습니까? WEA의 문제가 그것과 어떤 연관이 있는지에 관해서 우리 신학부가 면밀하게 살필 것입니다. 신학부에 맡겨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아, 제가. 유 목사님도 안드 1분만 한다고 했습니다. 1분 한번 총치겠습니다. 예. 이제 더 이상 안 드리겠습니다. <laughs> 서설로의 총대 유서범 목사입니다. 작년에 보고가 나올 때에 신대원 교수들한테 연구위원회가 위탁을 해가지고 심도 깊게 내린 결론이에요. 근데 이걸 뒤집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총신대 신대원 신학교 교수들의 정체성에 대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아니, 아니, 감아보세요. 아, 니 가마 보세요. 제가. 괴로... 그러기 때문에 연구위원을 도도 이것을 균형 있게 잘 해야지. 그 이성문 그렇게... 목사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좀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발언을 좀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몇달 전에 우리 존경하는 서기영 목사님을 비롯해서 김동은 목사님 총회의 그 허읍을 펴서 우리 총신과. 총회관을 세우던 그 어르신들께서 우리 신학교 교수들의 신학까지도 염려하면서 또 우리 우리 앞으로 우리가 죽으면 우리가 지켰던 이 보수 신학과 개혁 신학을 과연 어떻게 누가 지키느냐에 대한 염려를 하면서 우리 총장님과 신대원 교수님 그리고 몇 교수님들을 불러서 우리 총회장님 주제하에 토론을 하였습니다. 그 주제가 바로 W E A 였습니다. 자 그럴 때 제가 총장님과 신대원장님에게 에, 그 총신을 대표하는 교수들이 아니라 일부 교수가 연구한 건 분명합니다. 분명하지만 총신 교수님들 가운데도 여러 가지로 의견이 나뉘니다 그래서 제가 총회 전까지 에, 총장님께 그리고 신대원장님께 총신의 입장을 공문서로 달라고 제가 요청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또 우리 서기 목사님께서 공문을 요청을 안 했다고, 아이, 구두도 약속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일주일 전에 빨리 입장을 정리해서 주십시오. 그랬는데, 입장 정리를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지난번에 신학진암에 쓴, 에, 이, 그, 뭡니까, WEA에 대한 총신 교수들의, 에, 그, 논문을 요약을 하는데, 요약은 이런 겁니다. 우리 교단은 WEA에 교류한 적도 없고, 가입한 적도 없다. 교류한 적도 없고 가입한 적도 없다 에. 그리고 일 개인이 가서 교류를 하는 걸 누가 뭐라고 하겠느냐 여러분 저도 종교인 과세를 제가 정착시킬 때 죄송합니다만은 스님도 만나고 또 다른 종교의 지도자도 만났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계속해서 우리 총대원들이 이제 헌의를 하고 이 어떤 신학적 이슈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아까 우리 신학부장께서는 신학부의 어떤 영역 나와바리를 말씀하셨고 또 저와 우리 정치부 부장님과 이야기할 때는 에, 총신으로 에, 송구를 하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또 일각에서 총신만 하면 안 된다 광신도 있고 칼신도 있고 대신도 있다 그래서 신학부가 지금까지 상비부와 특별위원회는 다릅니다 원래는 제가. 예, 우리 박용규 교수님은 WEA 교류 중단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저희 은사 조직신학자인 서천은 박사님은 절대 교류하면 안 된다. 신학적으로 문제가 있다. 서로 이렇습니다. 총신 교수 출신도. 그래서 저 개인 생각도 WEA는 복음주의 단체지. 우리 총신과 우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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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총회는 개혁주의 신학을 추구하는 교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학 사상이 안 맞는 부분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수들이 또 우리 목사님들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또 복음을 전파하며 선교를 한다는데 그걸 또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뭐 기각이니 뭐니 하는 것보다 제가 신학부와 의논을 해서 총했던 안 쓰겠습니다. 제가 다 해서 지방 신학교 교수들까지. 그렇죠 해서 공청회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관심 있는 분들은 다 해서 한번 우리 총회 목사님들이 다알수 있도록 공청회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쯤 하면 어떻겠습니까네 네, 이렇게 되면 광고 형식이 되니까요 예, 예. 이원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 그 이원회 주관으로 그렇다. 해야 되니까 잠깐만요 그 이원회에 우리 총신도 있고 광신, 갈신 대신 신학교 교수님도 있고. 또 교수님 아닌 가운데, 목사님들 가운데도 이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도 있고, 또 이걸 뭐 우리가 교류를 하자, 말자, 이걸 결의한 게 아니에요. 네, 이 혼자 올랐기 때문에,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자, 잠깐 제가 상환할게요. 제가, 제가 상환한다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임원회에 맡겨서 숫자하고 모든 걸 맡겨서 신학부도 하고 임원 다 맡겨서. 제가 신학부 회장님과 맡겨서... 의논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네. 이원회로. WEA 연구위원회를 구성하되 인원과 모든 것은 임원에게 일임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자, 재청이 들어왔습니다. 가만히 하십시오. 안니오면안니하시고요 아니오 예, 감사합니다. 예. 규칙 변경상 21번, 191번, 거기까지 해가지고요. 이상 정치부 보고입니다. 예, 우리 패지건 목사님은 또, 예, 아이고, 자, 좀 이따가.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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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정치부 지금 통과되기 전에요. 어, 5번입니다, 5번. 5번. 기구 개편 및 신설 관련 미래정책 미래 정책 미래 총의 미래 전략 발전위원회 상설화 건입니다. 우리 현재 총회장님도 아마 그 취임사 말씀에 미래전략위원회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총회장님의 임기는 1년으로 끝나요 총회장님의 임기가 5년, 10년 된다고 하면 미래전략위원회를 만들어서 우리 대한예수요 장로의 총회가 보다 더먼 미래를 향해서 정책을 펼쳐나가면 좋겠으나 지금까지의 상황으로 볼 때에는 총회장님들의 임기는 1년으로 끝나는데 하고 싶은 그 의욕은 과해서 지금까지 어떤 기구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까다에게 저는 미래 전략 발전 위원회 만드는 거는 뭐만들기를 원하면 만든다 쳐도 상설화 하는 거에 대해서는 재고를 해 봐야 되겠다 합니다. 이유는 상설화는 만들 때 상설위원회 이 자리에서 그냥 통과 시켜주면 됩니다. 그런데 상설화 위원회를 폐지하려면 규칙에 보면은 상당히 어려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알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그 예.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 더 예, 예. 총회 본부 구조 조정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총회 본부 구조 조정 구정에서 문제가 있었던 것 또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총회 본부 구조 조정이 필요하다면 어떤 면에 있어서 필요한가를 미리 사전에 총회 앞에 내놔서 그런 구조 조정이 좋겠다라고 할때 동의를 받고 결의가 돼야지. 저희는 구조 조정이 왜 필요한지 뭘 어떻게 할것인지는 모르는 가운데, 예. 그러기 때문에 총회 본부 구조 조정은 삭제하는 것으로 공개관님, 동의를 하겠습니다. 그 우리 폐목사님 무슨 말씀인지 알겠고요. 상설은 3년입니다. 3년이면 자동 폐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년인가 5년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그 염려 마시고, 예, 저를 1년짜리 총회경으로만 보신 우리 배목사님 정말 섭섭합니다. 총회를 계속 섬기고 싶은데 돈내세요 예. 자, 예, 귀한 처모님 말씀 감사합니다. 자, 빨리 정치부 이제 빨리 하시죠. 예. 뭐 W.A. 사건 지나갔으니까요. 아니 다른 사건은 우리 아까 네. 김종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규칙 변경 상황은 규칙부로 넘기고요. 나머지는 일괄 어, 우리 보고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자, 동의 들어왔습니다. 자, 재청에 들어왔습니다. 감언 일하십시오. 아, 자, 우리 존경하는 우리 36 교회 거점에 있는 분들. 자, 안절하면 안녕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일괄 처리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저정치부 그리고 예, 부장님 석이 지금 밤새워서 수고하셨습니다. 정말 골병 들 정도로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주시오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